K-팝 팬덤만 해서 8조 원 시장.
아,
글로벌 탈모제 시장 규모랑 맞먹는다고. 탈모 치료제 시장이랑.
글로벌이에요, 심지어.
글로벌 탈모 치료제 시장.
글로벌이에요, 글로벌.
저는 처음에 충격받았던 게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저희가 풍선을 들던 그런 시대잖아요. 저는 이제 그런 시대고 팬덤을 이제 나눴었는데 이제 그게 조금 이제 IT가 발전하면서 야광봉 얘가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어떤 콘서트장에 가면 막
맞아요. 그걸 중앙에서 제어를
곡에 따라서 다르고.
예.
해가지고 곡에 따라서 이렇게 색깔 다르게 하고.
달라요.
그렇다면서요? <laughs> 그래서
우리 때만 해도 뭐 팬덤이라고 해서 활동한다고 하면 그냥 팬클럽을 가입하고 CD를 사고
음, 음.
맞아요.
브로마이드 사고 잡지 사고 이런 정도였는데 이제는 이런 활동들이 다 온라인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IT 기술이 접목이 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는 다들 플랫폼에서 이 문화를 즐기고 활동을 하더라고요.
음.
뭔가 시초격이
그렇죠. 예, 네이버 거.
V앱이었잖아요. 네, 네이버 거.
예.
이제 그것까지 흡수가 됐더라고요, 위버스에. 위버스에서 뭘 하냐 팬들에게 <laughs> 물어보니까 예를 들면 제가 오늘 콘서트를 가서 뭐 진의 엄청 멋진 사진을 많이 찍었어요. 그럼 그 위버스에 올리면 뭐 진이 답장을 해주기도 하고 플랫폼 전용 콘텐츠도 있고 하여튼 뭐 벗어날 수 없게 해놨던데요. <laughs> 이 세계 안에서 놀 수밖에 없는.
음.
그리고 이렇게 한 플랫폼에 이용자가 이렇게 많이 있고 하면 이거를 활용해서 더 확장할 수 있는 거죠. 뭐 메타버스로 이거를 옮겨갈 수도 있는 거고, 그 안에서 또 뭐 이걸 commerce로도 연결할 수가 있는 거고.
그쵸. 그쵸. 예, 예.
근데 굿즈를 파는 샵이 있더라고요.
음.
그러면 예를 들어 CD를 샀어요. 방탄 CD를 사면 거기 QR코드가 붙어 있대요. 그럼 이제 그 QR을 찍으면 거기 엠블럼이 쌓이는 거예요. A CD를 사면 A CD 엠블럼, 뭐 콘서트를 갖다 서 찍으면 또 무슨 콘서트 엠블럼, 팬들끼리 내가 이렇게 뭘 많이 활동을 했다고.
아, 그런 딱지 같은 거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저 그 얘기 들었거든요. 이게 채팅 같은 걸 할 수 있다고? 이게 정말 그 사람이 와서 채팅을 하는 건지, 보시하는 건지.
이게 버블이라는 그 플랫폼도 있는데 이건 또 SM 자회사에서 만든 건데 이게 완전 그 프라이빗 커뮤니케이션에 특화된 플랫폼이거든요. 예전에는 왜 그 팬클럽 이런 카페 이런 데에 연예인이 글 쓰면은 그냥 우리가 댓글 달고 이 정도였잖아요.
그죠, 그런 거죠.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근데 여기서는 이제 내가 메시지를 보낼 수 있어요. 보내고, 그러니까 나한테 보여지는 건 1대1 메시지처럼 보이는데 아티스트한테는 1대 다인 거예요. 그래서 쫙 팬들의 메시지를 보고 자기가 거기서 막 답변을 하는데 그게 사실 이게 싱크가 잘 맞진 않는데요.
아,
왜냐면 내가 하는 질문에 답하는 걸 수도 있고 그냥 일방적으로 뭐 아티스트가
음,
하는 걸 수도 있고.
아, 오늘 날씨가 좋네요 라고 하면 팬들이 막 답장을 쓰잖아요. 그러면 뭐 다들 뭐 날씨 좋은데 뭐 어디 자전거 타러 가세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하는 건데, 근데 이게 벗어날 수가 없는 게 어쨌든 내가 봤을 때는 이 프라이빗 메시지로 1대1로 대하는 것 같고,
프라이빗이에요. 내가 볼 때.
어,
그리고 거기에 또 기능 중에 하나가 땡땡 아 뭐 오늘 하루 잘 보내? 라고 이렇게 보내면 그게 이제 자기 닉네임이 돼서 오는 거예요.
개인화!
DM이 잘 짜져 있다고 생각한 게 사실 아티스트들이 이제 일반적인 온라인 공간에서는 악플과 선플의 구분 없이 소통을 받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죠.
근데 이 공간은 자기 팬밖에 없으니까 다 좋은 말만 해주고 이 아티스트도 여기 와서 힐링을 한대요. 아티스트가 더 자주 보내니까 팬들은 더 신나고 그러니까 이거를 진짜 계속 그냥 선순환인 거예요. 그들의 관계는. 이게 또 대박인 게 한 아티스트 요즘 그룹이면 그룹별로 이 구독을 하는 게 아니라 멤버별로 구독을 해요.
한 명을 구독하는데 4,500원, 월 4,500원.
4,500원.
그리고 이게 구독한 일수에 따라서 내가 보낼 수 있는 메시지 글자 수가 정해져 있어요.
재밌대요, 팬들.
그러니까
어, 여기는,
철저해요, 아주.
30자부터 500자까지. 그러니까 이걸 묶어두는 거, 둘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는, 아, 오,
엄청나요, 진짜 이거는.
MAU나 이런 게 엄청 높을 거예요. NC소프트도 그런 플랫폼 만들어 유니버스라는 거 만든 거기에 이제 AI 콜이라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정말로 아티스트의 말투가 설정이 되고 내가 원하는 상황을 설정을 하면 그거에 맞춰서 아티스트가 짧은 메시지를 보낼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음,
이게 아직 쌍방향 소통 아니고 일방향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건 진짜 AI가 접목을 해서 되게 다양하게 메시지를 베리에이션 할 수 있도록 만든 거라서 더 정교하죠, 그러면.
음. 예를 들어서 VR이 들어오고 AI 어떤 그런 것까지 같이 들어오면 내가 VR 들어가서 똑같이 만들어 나한테 최적화된 뭔가 그 연예인이랑 하루 데이트 이런 것도
그쵸. 맞아요.
맞아요.
되겠네요.
그리고 요즘에 포토카드도 엄청 핫하다면서요.
아, 네, 네.
근데 그래서 그거 자체를 아예 이게 거래하고 매칭할 수 있는 플랫폼이 있는데 포카마켓이라는 데가 있는데 예전에 어떤 아이돌 그룹의 앨범이 나온 날인데 거기 앨범에 이제 포토카드가 하나씩 들어가 있으니까 근데 자기가 원하는 게 없을 수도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광화문 교보문고 앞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모여가지고 그거를 다 꺼내서 막 서로 교환하고 있는 거 봤어요.
음, 음.
아, 웃음 되나?
그래서 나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보니까 그걸 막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일인가, 진짜.
그래서 사람들이 진짜 한 50명 정도 있었거든요.
아,
근데 이걸 이제 아예 플랫폼화 시켜가지고
진짜
네, 네, 네.
여기는 이제 매칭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주식 거래하는 것 같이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멤버의
그쵸.
호깐을 하네요.
카드가 있으면 거기서 최근에 얼마에 거래됐는지 거래 추이 가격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바로 살 수 있는 가격도 볼 수 있고, 그러면 내가 원하는 가격을 여기서 이제 클릭을 해가지고 이거에 맞춰서 판매할 판매자를 기다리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매칭이 되면 거래를 하는 거고, 지금 이거 당장 바로 사고 싶다 하면 조금 가격이 높아도 바로 살 수 있는 가격으로 해서 이제 구매를 하는 건데, 아직 이게 뭐 앱 내에서 뭔가 결제가 이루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되게 괜찮은
음, 음,
비즈니스 모델이 있는 것 같아요.
비즈니스 모델이다, 아이디어가 괜찮다라고 생각했어요.
음,
그러니까 NFT까지 접목해서 하면 좀 이제 범위를 아이돌에만 국한하지 않고 스포츠나 뭐 이런 거 다양하게 늘리고 하면은 이게 훨씬 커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용어가 너무 많아요. PFP라고 또 나왔어요. 이거 뭐의 약자냐면 Profile Picture. 결국 이게 뭐냐면 NFT를 이제 프사에 적용할 수 있게 해주겠다. 이게 이제 최초로 이제 시작이 된 건데 <laughs> 그래서 트위터는 실제로 뭐 트위터 블루라고 이제 유료 멤버십을 하면 그 NFT 이미지를 프사에 적용할 수 있게 기능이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본 거는 그 선미의 사례였는데 의 사진으로 막 오만 가지 이제 프사를 쫙 뭐 만드는 거죠. 발전했다라고 느낀 게 이런 로드맵이 있어요. 그래서 PFP는 보통 프로젝트로 이루어지더라고요. 이 PFP, 그러니까 프사 NFT를 또 airdrop을 해요. 그러니까 공짜로 몇 개를 뿌려요. 그러고 나서 이제 판매를 하는 거죠. 판매한 대상이 1차, 1차, 2차, 3차가 있었는데 그 전용 뭐 하여튼 그게 있어요. 그거를 가진 사람만 참여할 수 있어요. 아마 아주 한정적으로 1차 판매를 하고 2차 판매는 조금 수량 늘리고 3차부터 일반 팬들이 이제 들어갈 수 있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 생각해보니까 그 1, 2차 사람들은 사실 팬들이 어쨌든 사러 올 거 아니에요. 그 이제 그 차익을 남겨 먹으려고 아마 하는 거겠죠. 그런 식으로 생태계를 약간 좀 또 쪼개가지고 팬덤도 있고 또 아예 이 투자자들만 노린, 네, 목적으로 노린, 그렇게 해서도 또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프사 NFT를 갖고 있는 사람만 뭐 어떤 전용 콘서트에 참석할 수 있게 한다든지 또 이런 전용 오디션을 하겠다, 오디션을 봐서 뭘 하겠다까지는 없는데 그냥 그 엔터 업계에서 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요소를 다 넣어가지고 뭐 콘서트, 뭐 오디션, 뭐 굿즈는 말할 것도 없고 프로젝트를 로드맵을 짜놨더라고요. 와, 전 진짜 <laughs> 못하겠다. 나는 팬질도 못해먹겠다. 이거 머리 아파서.
그런 뭔가 엔터랑 IT랑 연계가 되면 뭐 콘서트 티켓 정도 NFT를 발행해서 위조 못하고 뭐 이제 에스파 같은 경우에 이제 다른 이제 세계관이 있으니까 와 거기에 3D가 나와서 아 3D 나왔네 뭐 이 정도 생각했는데 다시 한번 반성합니다.
엄청 이 엔터 업계의 이 마케터들이 엄청 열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진짜.
이것 때문에 약간 양극화가 일어날, 팬들에 대한 양극화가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생각해보니까 최근까지는 이제 뭐 되게 유명하신 분 나훈아 선생님의 콘서트라든지 이런 거를 텔레비에서도 틀어주고 막 그랬었잖아요. 이런 것들은 완전히 프라이빗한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네.
전용 콘서트를 한다?
완전 그 플랫폼에 특화돼서 그분들을 위한 것들이니까 나는 저거를 볼래야 볼 수가 없는 건 거잖아요. 완전 다른 세계.
음.
그런 것도 좀 있네요. 그것도 좀 그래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위버스에서 내가 다 구매를 열심히 해줬어. 이제 근데 나는 이제 팬덤을 접어야지. 이제 난 더 이상 못해. 그냥 탈퇴를 했어. 그거 다 날아가는 거잖아요. 예전에 같았으면은 내가 그거를 불을 태우든 쓰레기통에 버리든 어쨌든 내 거였는데.
그런 문제도 있겠네요. 어떤 플랫폼 안에 이제 그런 게 다 쌓여 있는데, 만약 거기가 뭔가 서비스가 종료가 되거나, 아니면은 뭐 보안 이슈 같은 게 터져가지고 다 이제 데이터 날라가 버리거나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나와 내 최애와의 추억도 날아가 버리니까.
그렇죠. 예. NFT가 보통 이제 표준화된 NFT들을 많이 하니까 뭐 ERC721이라는 이런 걸 쓰니까 이거는 거기가 망해도 똑같이 호환이 돼서 다른 플랫폼에서도 그대로 갖고 갈 수 있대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호환, 그러니까 표준을 따르지 않는 애들이 만든 NFT들 이런 것들은 말씀하신 대로 뭔가 잘못되면은 싹 사라지는, 네, 그런 게 생겨버리니까 그건 문제가 될 수 있었지만 없다.
음. 우리는 나이가 들어서도 옛날 스크랩했던 잡지 이런 거 <laughs> 하는데.
저 아직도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저 아직도 SES 잡지 이렇게 오려놓은 거 있고 막 그래요.
누가 최애 멤버 누구셔요? 누구예요?
저는.
스크린도어 열렸어요.